오십 대가 되니까 오후 삼 시만 되면 몸이 무거워지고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시죠? 젊을 때는 몰랐는데 요즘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혹시 이런 증상들 때문에 고민이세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세대가 이것 하나로 이십 년 넘게 건강을 지켜온 비결입니다. 바로 흑임자인데요. 단순히 고소한 맛 때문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된 놀라운 효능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예전에는 밤새워도 끄떡없었는데 이제는 조금만 무리해도 며칠씩 피곤이 풀리지 않고 감기 한번 걸리면 한 달은 기침을 달고 살고 이런 게 나이 들면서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과연 그럴까요? 오십 세가 넘어가면서 우리 몸에는 어떤 변화들이 일어날까요? 첫째, 기초대사율이 이십 대에 비해 약 십오 이십 퍼센트 떨어집니다. 그래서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찌고 에너지는 부족하게 느껴지죠. 특히 오후만 되면 급격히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나른해지고 집중력도 현저히 떨어집니다. 여러분도 오후 되면 눈꺼풀이 무거워지고 머리가 멍해지는 경험 자주 하시죠? 둘째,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감기에 한번 걸리면 회복이 더디고 작은 상처도 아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시죠? 젊을 때는 감기약 하나 먹으면 금방 나았는데 이제는 한번 아프면 한 달은 가야 완전히 회복됩니다. 그리고 계절이 바뀔 때마다 어김없이 감기에 걸리고 환절기만 되면 벌써부터 걱정이 앞서시죠. 셋째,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집니다. 손발이 차갑고 어깨나 목이 자주 뭉치고 집중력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뻣뻣하고 오래 앉아있다가 일어나면 무릎이 아프고 이런 증상들이 하나둘씩 늘어가면서 아, 내가 정말 늙었구나 실감하게 되시죠. 넷째, 소화 기능이 약해집니다. 기름진 음식을 조금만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고 야식을 먹으면 다음 날까지 영향을 받으시죠. 예전에는 치킨에 맥주 한 잔 해도 끄떡없었는데 이제는 저녁 팔 시 이후에 뭘 먹으면 다음날 아침까지 속이 불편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죠? 밤에 자꾸 깨고 아침에 일어나도 잔 것 같지 않고 그러니까 낮에는 더 피곤하고 또 밤에는 잠이 안 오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런 증상들이 모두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라고 하지만 과연 그냥 받아들여야만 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어땠을까요? 칠십 세, 팔십 세가 되어도 정정하게 농사짓고 손자들과 뛰어놀던 분들이 많았잖아요. 그분들의 비결이 뭐였을까요? 여기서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빛을 발합니다. 바로 흑임자입니다. 흑임자는 단순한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한의학에서는 보간신이라고 해서 간과 신장의 기능을 보강해주는 최고의 식재료로 여겨왔습니다. 동의보감에서도 흑임자를 오장을 보하고 기혈을 강하게 하며 근골을 견고하게 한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특히 구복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늙지 않는다고 했는데 이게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실제로 과학적 근거가 있다는 걸 오늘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에너지 회복 효과부터 말씀드릴게요. 흑임자에는 세사민과 세사몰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미토콘드리아, 즉 세포의 발전소를 활성화시켜 에너지 생산을 증가시킵니다. 미토콘드리아가 뭐냐 하면 우리가 먹은 음식을 실제 에너지로 바꿔주는 세포 내 기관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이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양을 먹어도 에너지가 부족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런데 흑임자의 세사민 성분이 이 미토콘드리아를 다시 활성화시켜주는 거예요. 실제 연구에 따르면 흑임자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피로도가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라는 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겠어요? 오후에 쏟아지던 졸음이 절반 이하로 줄어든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흑임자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의 노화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뇌세포와 신경세포를 보호해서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흑임자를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머리가 맑아졌다, 집중력이 좋아졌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음은 면역 강화 효과입니다. 흑임자의 리그난 성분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인 엔케이세포, 자연살해세포의 활성도를 높여줍니다. 엔케이세포는 암세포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찾아서 제거하는 우리 몸의 특수부대 같은 존재예요. 나이가 들면서 이 엔케이세포의 활동이 둔해지는데 흑임자가 이를 다시 활성화시켜주는 거죠. 또한 항산화 물질인 세사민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를 공격해서 노화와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데 흑임자가 이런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우리 몸의 방어력을 높여주는 거예요. 실제로 흑임자를 꾸준히 드신 분들을 보면 감기에 잘 안 걸리세요. 걸려도 회복이 빨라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는 혈액순환 개선 효과입니다. 흑임자의 불포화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혈관벽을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 혈액의 점도를 낮추고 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뭐가 달라질까요? 우선 손발이 따뜻해져요. 겨울에도 손발이 차갑지 않고 어깨나 목의 뭉침도 줄어들어요. 그리고 뇌로 가는 혈액순환도 좋아지니까 집중력과 기억력도 향상됩니다. 또한 흑임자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해요. 마그네슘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소화부담 최소화 효과입니다. 흑임자는 다른 견과류에 비해 소화가 잘 됩니다. 지방 함량이 높지만 대부분이 불포화지방산이고 섬유질이 풍부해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흑임자에 들어있는 리놀레산은 장내 좋은 균의 성장을 도와주고 변비 해소에도 효과적이에요. 나이 들면서 소화 기능이 약해지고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흑임자가 이런 문제들을 자연스럽게 해결해주는 거예요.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대 과학으로도 증명된 내용들이에요. 이천십구 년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이 오십 칠십 세 성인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십이 주간 연구한 결과를 보면 흑임자를 하루 이십 지씩 섭취한 그룹에서 혈중 항산화 지표가 이십팔 퍼센트 향상되었고 염증 수치인 씨알피가 이십삼 퍼센트 감소했어요. 주관적 피로도는 삼십오 퍼센트 개선되었고 수면의 질도 유의미하게 향상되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흑임자 섭취 그룹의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십오 퍼센트 감소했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은 십이 퍼센트 증가했다는 결과도 나왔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지 아시겠어요? 약물 치료 없이도 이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일본에서 진행된 또 다른 연구에서는 흑임자를 팔 주간 섭취한 그룹에서 혈압이 평균 칠 밀리미터 에이치지 감소했다는 결과도 있었어요. 고혈압 환자들에게는 정말 의미 있는 수치죠. 실제 제가 만난 사례들을 말씀드릴게요. 김 어르신은 육십칠 세인데 당뇨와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던 분이었어요. 약을 먹어도 수치가 잘 안 떨어지고 특히 당화혈색소가 계속 칠 퍼센트 이상이었거든요. 그런데 여섯 개월간 매일 아침 흑임자 한 스푼을 드신 후 정기검진에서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퍼센트로 떨어졌고 혈압약 용량도 줄일 수 있었다고 하셨어요. 더 놀라운 건 컨디션의 변화였어요. 예전에는 오후만 되면 기운이 없어서 누워만 있었는데 이제는 저녁까지 활기차게 지낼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사례로 박 아주머니는 오십팔 세인데 만성피로와 소화불량으로 정말 힘들어하셨어요. 병원에서 검사를 해봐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하는데 매일 피곤하고 소화도 안 되고 그래서 여러 가지 건강식품도 써보고 했지만 별 효과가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흑임자를 세 개월 정도 꾸준히 드신 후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우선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개운해졌고 소화도 한결 편해졌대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에너지 레벨이 확실히 올라갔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이렇게 개운할 수 있구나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육십이 세 남성분인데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던 분이었어요. 잠들기도 어렵고 자다가 자주 깨고 아침에 일어나면 더 피곤한 상태가 계속되었대요. 수면제도 써봤지만 의존성이 걱정되어서 끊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흑임자를 저녁에 우유에 타서 드시기 시작한 후부터 잠이 깊어졌고 중간에 깨는 횟수도 줄어들었어요. 두 개월 정도 후에는 수면의 질이 확실히 좋아져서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낄 수 있게 되었다고 하세요. 이런 사례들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에요. 흑임자의 과학적 효능이 실제 생활에서 나타나는 결과들이거든요. 그렇다면 흑임자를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우선 최적 섭취량부터 말씀드릴게요. 하루 십오 이십 지 대략 큰 숟가락으로 일 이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 과다 섭취가 될 수 있어요.
흑임자는 고칼로리 식품이거든요. 백 지당 약 오백육십 칼로리 정도 되니까 하루 이십 지이면 약 백십 칼로리 정도예요. 섭취 시간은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흡수율도 높고 하루 종일 에너지 공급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침 식사 삼십 분 전에 드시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 포만감도 줘서 과식을 방지할 수 있어요. 섭취 방법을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볶은 흑임자를 그대로 씹어 드시는 방법입니다. 가장 간단하지만 꼭꼭 씹어서 드셔야 해요. 그냥 삼키시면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하루 종일 입에서 고소한 맛이 나서 좋기는 한데 치아가 약하신 분들은 좀 힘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흑임자 가루를 우유나 두유에 타서 드시는 방법입니다. 이게 가장 인기 있는 방법이에요. 소화도 잘 되고 맛도 좋아서 매일 드시기에 부담이 없어요. 미지근한 우유에 타서 드시면 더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두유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흑임자죽으로 끓여서 드시는 방법입니다. 소화가 가장 잘 되지만 시간이 좀 걸려요. 하지만 소화기가 약하신 분들이나 치아가 불편하신 분들에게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죽으로 끓이면 영양소 흡수율도 높아져요. 네 번째는 흑임자 페이스트를 만들어서 드시는 방법인데 이게 제일 실용적이에요. 한 번에 많이 만들어서 냉장 보관하면서 매일 한 숟가락씩 드시면 돼요. 토스트에 발라 드셔도 좋고 요거트에 섞어 드셔도 맛있어요. 흑임자 페이스트 만드는 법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흑임자 오백 지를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제거한 후 약한 불에서 십에서 십오 분 정도 볶아요. 고소한 향이 나면서 톡톡 터지는 소리가 나면 다 볶아진 거예요. 식힌 후에 믹서기나 분쇄기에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처음에는 가루가 되다가 계속 갈면 기름이 나오면서 페이스트가 돼요. 밀폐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시면 한 달 정도는 드실 수 있어요. 주의사항도 꼭 알아두세요. 첫째, 볶지 않은 생 흑임자는 피하세요. 소화가 잘 안되고 영양소 흡수도 떨어져요. 반드시 볶아서 드시거나 볶은 것을 구매하세요. 둘째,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주의해야 해요. 처음에는 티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보면서 양을 늘려가세요. 셋째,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흑임자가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약과 함께 드시면 혈압이 너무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 넷째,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은 양을 줄여서 드세요. 흑임자의 기름 성분이 많아서 처음에는 소화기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처음 일주일 정도는 하루 한 티스푼 정도로 시작하세요. 다섯째, 칼로리를 고려하세요.
흑임자는 고칼로리 식품이라 너무 많이 드시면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하루 이십 지 이상은 드시지 마세요. 이제 좋은 흑임자 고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시중에 흑임자 제품이 정말 많은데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첫 번째 구매 포인트는 색깔입니다. 좋은 흑임자는 색깔이 진하고 윤기가 나요. 너무 검지 않고 약간 갈색빛이 도는 게 좋은 거예요. 완전히 새까맣거나 색이 고르지 않은 건 피하세요. 두 번째는 크기입니다. 크기가 고르고 알이 통통한 것이 좋아요. 부서진 것이 많거나 크기가 들쭉날쭉한 건 보관 상태가 좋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아요. 세 번째는 냄새예요. 냄새를 맡았을 때 고소한 향이 나야 해요. 만약 쿰쿰한 냄새나 곰팡이 냄새가 난다면 절대 사지 마세요. 습기가 차서 상한 거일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원산지입니다. 가능하면 국산을 선택하세요. 국산 흑임자가 품질이 더 좋고 안전해요. 중국산이나 기타 수입산은 가격은 저렴하지만 품질이 떨어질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포장 상태예요. 밀폐 포장이 잘 되어 있고 제조일자와 유통기한이 명확히 표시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투명한 포장지보다는 빛을 차단할 수 있는 포장이 더 좋아요. 보관법도 중요해요. 흑임자는 기름 성분이 많아서 잘못 보관하면 쉽게 산패할 수 있어요. 개봉 후에는 반드시 밀폐용기에 담아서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세요. 냉장 보관하면 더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한 번에 많이 볶아서 소분해서 냉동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냉동실에 보관하면 여섯 개월 정도는 신선하게 드실 수 있어요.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자연해동 후 드시면 돼요. 가격대는 어떨까요? 국산 흑임자 기준으로 일 킬로그램에 이 삼만 원 정도가 적정선입니다. 너무 저렴한 건 수입산이거나 품질이 떨어질 수 있어요. 반대로 너무 비싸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니까 적정 가격대에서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온라인으로 구매하실 때는 후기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특히 맛과 신선도에 대한 후기를 중점적으로 보시고 재구매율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안전해요. 이제 실제로 어떻게 생활 속에서 활용할 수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매일 아침 기상 후 물 한 잔과 함께 흑임자 한 스푼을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하루 종일 에너지가 충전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침 식사로 드실 때는 우유나 두유에 흑임자 가루를 넣어서 흑임자 라떼로 만들어 드세요. 여기에 바나나나 꿀을 조금 넣으면 더 맛있어요. 영양도 풍부하고 포만감도 좋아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충분해요. 간식으로 드실 때는 요거트에 흑임자 페이스트를 넣어서 드시거나 토스트에 발라서 드세요. 아이들도 좋아할 만한 맛이에요. 저녁에는 흑임자죽을 끓여서 드시는 것도 좋아요. 소화도 잘 되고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수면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흑임자는 단독으로 드시는 것보다 다른 식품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더 좋아져요. 특히 칼슘이 풍부한 우유나 두유와 함께 드시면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과 함께 드시면 항산화 효과가 더 커져요. 또한 운동과 병행하시면 효과가 배가 돼요. 흑임자로 에너지를 보충하고 가벼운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면 건강 효과가 훨씬 좋아져요. 무리한 운동은 필요 없고 하루 삼십 분 정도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있어요. 얼마나 드셔야 효과를 볼 수 있냐는 거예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이 삼 주 정도부터 변화를 느끼기 시작해요. 에너지 레벨이 올라가고 피로감이 줄어드는 걸 먼저 느끼실 거예요. 한 달 정도 지나면 소화기능 개선이나 수면의 질 향상을 느끼실 수 있고 이 세 개월 정도 꾸준히 드시면 면역력 강화나 혈액순환 개선 등의 효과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드시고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되고 최소 세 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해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니까요. 마지막으로 흑임자를 드시면서 주의해야 할 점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과다 섭취는 금물이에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너무 많이 드시면 독이 될 수 있어요. 하루 권장량을 지켜서 드세요. 둘째, 다른 건강식품과 함께 드실 때는 상호작용을 고려하세요. 특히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안전해요. 셋째, 개인의 체질을 고려하세요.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음식은 없어요. 본인의 몸 상태를 관찰하면서 적절히 조절하세요. 넷째, 급한 마음을 갖지 마세요. 건강 개선은 시간이 걸리는 일이에요. 조급해하지 마시고 꾸준히 인내심을 갖고 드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흑임자의 놀라운 효능과 올바른 섭취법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오십 대 이후의 건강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우리가 젊을 때 건강을 과신했던 것처럼 지금부터라도 건강을 소중히 여기고 관리해야 해요. 흑임자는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간 검증해온 건강식품이면서 동시에 현대 과학으로도 그 효능이 입증된 슈퍼푸드예요. 에너지 회복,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개선, 소화부담 감소까지 오십 대 이후에 나타나는 대부분의 건강 문제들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천연치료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오늘부터 딱 한 달만 도전해보세요. 매일 아침 흑임자 한 스푼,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하루가 그리고 인생이 달라질 거예요. 한 달 후에는 꼭 댓글로 변화된 모습을 공유해주세요. 제가 직접 답글로 응원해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 성공 스토리를 듣는 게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드는 가장 큰 보람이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에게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건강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중년 이후 관절 건강을 지키는 천연식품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께 정말 도움이 될 내용이니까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 건강한 인생을 위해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낼 거예요. 감사합니다.